안녕하세요. 건강오름 김군입니다. 저녁에 먹는 음식들은 우리의 밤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 수도 있고 오히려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음식에 함유된 영양소나 성질 때문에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인데요. 잠이 잘 오지 않거나 밤에 잠을 설친다면 다음날 아침은 물론 하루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런 이유로 저녁에 먹지 말아야 할 5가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! 첫 번째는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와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저녁보다 낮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인데요. 양배추와 같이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은 약 4시간 정도의 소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저녁에 이런 음식을 먹는다면 잠을 잘 무렵까지 소화기관이 계속 활동하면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최소 잠자기 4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각종 비타민이 풍부한 토마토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. 하지만 토마토를 늦은 시간에 먹는 것은 숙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토마토에 함유된 티라민이란 성분은 아드레날린과 비슷하게 교감신경 흥분작용을 하여 우리 뇌를 더욱 활동하게 만듭니다. 따라서 잠자기 위해 누웠을 때 뇌가 휴식에 들어가지 못해 잠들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. 저녁 식사에 토마토가 들어간 샐러드나 토마토 소스가 함유된 음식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고추입니다. 저녁 식사에 고추나 겨자, 후추 등 매운 음식은 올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매운 음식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늦은 시간에 먹었다간 숙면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. 고추와 같은 매운 음식은 몸의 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체온을 올리고 에너지 소모량을 늘려줍니다. 잘 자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체온이 0.5도에서 1도 정도 감소해야 하는데 올라간 체온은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런 성분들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저녁보다는 조금 일찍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네 번째는 귤입니다. 귤, 오렌지, 레몬 등 감귤류 과일은 낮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과일은 특별히 수면을 방해하는 성분은 없으나 이뇨작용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. 감귤류 과일들은 다른 과일에 비해 수분 함량이 높고 이뇨 효과가 뛰어나 밤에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저녁 식사 후 귤을 후식으로 먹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치즈입니다. 치즈 역시 토마토와 마찬가지로 티라민이 풍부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. 티라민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와 치즈 이외에도 소시지나 말린 생선에도 이 성분은 풍부하니 저녁에 드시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치즈를 포함한 이런 음식들은 오전이나 활발한 두뇌 활동이 필요한 낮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숙면을 방해하는 5가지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말씀드린 음식 이외에도 각종 튀김과 붉은색 육류도 좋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기존 영상 중 불면증 완화에 효과적인 계란 섭취 방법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 댓글에 주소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